우리 살아남은 이유는 그냥 인기밖에 없었어.
이렇게 영광스럽지 못한 결과는 진짜 처음이다.
훈민제빛 팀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
심사위원 점수는 심지어 최하위였는데 당당하게 쟁취해낸 순위가 아닌 것 같은 느낌? 저희가 삼 위가 된 거에 대해서 더 부끄러웠던 것 같고 진짜 다음 라운드에 죽기 살기로 해야 되겠구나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곡 한번 들어보셨어요?
아, 네. 네.
어떠셨어요? 곡이? 혹시?
저 곡 딱 듣고 지금 뒤에서 빛이 나십니다.
훈민제빛의 곡입니다.
오, 좋은데? 오, 완전 알앤비.
아, 너무 좋다 근데. 오, 좋은데?
섹시. 이건 진짜 섹시.
쓴 의도는 절제된 섹시였어요. 완전 완전 흑장미였어요. 흑장미.
오, 오,
너무 빨갛고 막 정열적인 섹시함보다는 검은색의 그 섹시함들 있잖아요.
제가 정확히 흑장미 얘기했거든요. 그때 좀 약간 살짝 희열감을 느꼈죠. 우리가 잘 해석했구나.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곡을 잘 소화할 수 있겠다.
불러볼까요? 그러면?
애매한 빛으로 어둠을 밝히고 있어.
세훈 씨 파트예요, 그냥.
She's so shining, holy moly gosh.
벌써 좋다. 애드립 해볼래요? 아! 오, 이 뒤에 거 엄청 좋다. 이거를 승우 씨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민서 씨가 해보죠, 한번.
술은 마시지 않는데 취해버릴 것 같아.
혹시 술 취해 보셨어요?
아, 취해봤어요, 한 번.
그 느낌으로 한번 보실까요?
난 절대 취하지 않아.
아, 이거 가성이 안 되네.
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?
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 마지막 이제 죽은 부분에서만 가성으로 가고 그 뒤에는 진성으로.
어, 좋은 생각이에요, 좋은 생각이에요. 그렇게 하는 걸로.
네. 그리고 나쁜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는데요, 이게 어떻게 보면 끝까지 루즈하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랩을 만약에 첨가를 한다면 곡에 좀 더 빌드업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아.
저희가 저번 라운드에서 땅끝 바닥을 치고 왔기 때문에 이번 신곡에서는
처음 써본 것 같지 않은데?
며칠을 고민해서 나온 랩 메이킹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되게 뿌듯했습니다.